사이다 무비툰.
우리 집하고 가까운 거리에 시아주버님 부부가 살고 있는데 형님이 불쑥불쑥 집으로 찾아오는 게 큰 고민거리였다. 형님이 우리 집에 오는 목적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였다. 여름에는 우리 집에 와서 에어컨 온도를 16도로 맞추고 냉장고에서 딸아이 아이스크림을 막 꺼내서 먹기. 여름엔 피서, 겨울엔 추위를 피해서 우리 집을 이용했는데 난방 온도 빵빵하게 올리고 종일 누워있고 내가 외출해도 볼일 보고 와. 집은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맘 푹 놓고 천천히 갔다 와. 라면서 집에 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 심할 때는 연락도 없이 불쑥 집에 찾아와서는 우리 집 석유난로에 기름이 떨어졌어. 동선의 것 좀 따라가도 되지? 라면서 우리 집 난로 기름까지 퍼내가서 쓰는 형국. 서열상 나보다 위인 형님한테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남편과 같이 궁리한 끝에 문단속을 철저히 한 다음에 시댁에 가서 도움을 청하기로 했다. 시어머니와 나는 평소부터 사이좋은 고부간이었고 내가 고민거리를 말씀드리자 다음날 바로 형님을 호출하셨다. 더위고 추위고 네 집 살림은 네 집에서 해결해! 라고 따끔하게 야단을 치셨고 형님이 우리 집에서 기생충 짓을 했다는 걸 안 시 아주버님도 형님한테 단단히 주의를 준 덕분에 문제가 해결됐다. 시어머니의 약발은 한 1년 정도 지속됐었는데 그동안 발길이 끊어졌던 형님한테서 오래간만에 연락이 왔다. 그동안 뜸했지? 오래간만에 얼굴도 볼 겸 집에 가도 돼? 라고 하길래 오늘은 시댁에 가야 한다는 말을 먼저 해놓고 그래서 시간이 별로 없다는 걸 강조한 후에 집으로 오라고 했다. 지난번에 시어머니한테 혼이 난 뒤로 처음 오는 거였고 예전처럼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온 건 아니니까 종일 여기서 죽순이 할 생각은 아니려니 했다. 특별할 것 없는 내용의 대화를 주고받고 있다가 갑자기 형님이 딸아이가 안 입는 옷을 물려달라고 했다. 나도 형님도 딸이 하나씩 있었는데 우리 딸이 한 살 위였다. 딸아이가 작아져서 안 입는 옷이 있긴 했지만 친언니 딸도 형님네 딸과 같은 나이여서 작아진 옷은 언니에게 주기로 이미 약속이 되어 있었다. 형님한테 사실대로 사정을 말했더니 친언니만 식구고 나는 아니라는 거야? 너무 차별적이지 않아? 반씩 나눠서 주면 되겠네. 나한테도 줘! 라면서 억지를 부렸다. 딱 잘라 거절하기도 뭐해서 언니한테도 사정을 설명하고 언니한테 주려고 정리해놨던 옷가지 중에서 몇 개 골라서 형님한테 나눠주기로 했는데 이거랑 저거랑 그리고 저것도 주라 라면서 꽤 비싸게 주고 산 옷이며 누구한테 선물 받은 메이커 옷만 얌체같이 싹싹 골라냈다.
그 중에는 언니도 꼭 달라고 했던 옷이 있었는데 언니한테는 다음에 다른 옷 주면 되잖아. 오늘은 내가 일부러 발품까지 팔고 왔는데 내가 가져갈게. 거의 옷을 갈취하다시피 해서 좋은 옷을 다 골라갔다. 그러고도 성에 덜 찼는지 빨래 개놓은 걸 보고 딸아이가 지금 입는 옷까지 가져가려고 달려들었다. 이것도 메이커네. 나 이것도 가져가도 되지? 이건 지금 있는 옷이에요. 아직 형님 딸한테는 커요. 좀 크면 어때? 뒀다가 내년에 입히면 되지. 동선에는 이거 없어도 옷 많잖아. 한두 장 없다고 티도 안 날 텐데 뭘 그래? 라고 억척을 떨더니 가방에서 45리터짜리 쓰레기 봉투를 꺼내더니 옷가지들을 주워담기 무섭게 누가 뺏으러 오는 것도 아닌데 총알처럼 튀어나갔다. 좋은 건 다 가져가고 저렴한 옷들만 남은 걸 보니 속상했지만 형님하고 대화해봤자고 진드기처럼 붙어서 집에 갈 생각을 안 하면 더 큰일이라 속은 상했지만 그냥 빨리 내보내는 게 상책이었다. 다행히 언니는 메이커 옷만 따지는 사람은 아니어서 며칠 후에 남은 옷을 가져다 줬더니 고맙다며 좋아했다. 옷을 싹쓸이해 간 후 형님한테서 연락이 없었기 때문에 한시름 놓고 있었는데 동네에서 우연히 마주친 적은 몇 번 있었다. 하지만 형님 딸이 내가 준 옷을 입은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매번 비슷한 옷들만 입고 있어서 고개를 갸우뚱했던 적이 있었다. 그런데 그 옷에 담긴 비밀을 언니를 통해서 알게 됐다. 어느 날 언니가 할 얘기가 있다며 우리 집으로 찾아왔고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고 있었다. 언니는 나한테 물려받기로 했던 헌옷의 반 이상을 형님한테 뺏겼다는 걸 알고 있었고 당근으로 조카한테 입힐 괜찮은 헌옷을 검색하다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옷들이 올라와 있는 걸 발견했다면서 나더러 한번 보라고 했다. 그걸 보고 깜놀했는데 그 옷은 틀림없이 내가 며칠 전에 형님한테 반강제로 뺏긴 우리 딸 옷들이었다. 메이커 옷들이었기 때문에 가격도 만만치 않게 설정되어 있었다. 그제야 내가 가졌던 의문의 실마리가 잡히는 것 같았다. 그렇게 욕심내고 가져가더니 왜 애한테 입히지 않았는지. 꼬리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언니와 나는 옷을 사고 싶다고 댓글을 남겼다. 바로 답장이 왔고 우리는 당근할 장소를 정했다. 접선 장소에는 언니 혼자 나가기로 하고 거사 당일 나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나타나자 형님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동서가 여긴 어떻게 왔어? 라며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했다. 나는 틈을 주지 않고 이 옷들 전부 제 거 맞죠? 라고 묻자 동서가 나한테 줬으니까 이제 내 거지? 내 물건 내 마음대로 하는데 뭐 불만 있어? 라고 적반하장으로 나오길래 또 다른 한 사람을 이 자리에 불렀다.
비밀 병기로 시아주버님이 등장. 사전에 상황을 설명하고 이 자리에 와달라고 미리 부탁해둔 상태였다. 시아주버님의 등장에 좀 전과는 전혀 다르게 형님의 얼굴은 사색이 됐다. 형님을 향해서 시아주버님은
공짜로 물려받은 옷을 가져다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억지로 뺐다시피 했다더니 이러려고 그랬냐?
라며 화를 냈고 시아주버님의 기세에 눌린 형님은 순순히 자백했다. 알고 보니 형님은 파친코에 갖다 바치는 돈이 상당했고 이번에 나한테 애옷을 억지로 뺏은 것도 유명 메이커 옷이라면 비싸게 되팔 수 있을 것 같아서였다고 털어놨다. 도박 때문에 진 빚이 얼만지 액수를 듣고 놀랐는데 카드 현금 대출을 500만 원씩 3번이나 빌린 상태였고 그게 다가 맞냐, 더 있는데 숨기는 거 아니냐 라고 시아주버님이 캐묻자 실은 다른 데서 더 빌렸는데 좀 있으면 시아주버님이 상여금을 받으니까 그걸로 갚을 생각이었다고 말했다. 그럼 상여금이 나오자마자 다 없어질 텐데 들키면 어쩔 생각이었냐고 다시 묻자 뻔뻔하게도 그럴 경우 자기 부모님이 병이 나서 부모님께 보내드렸다고 할 생각이었다고 했다. 얘기를 다 들은 시아주버님은 격노했고 일단 형님이 들고 온 옷을 나한테 다시 돌려주면서 정말 미안하게 됐다며 머리 숙여 사과했다. 그걸로 일단 그 자리는 마무리가 됐고 형님과 시아주버님은 카페에서 먼저 나갔는데 집으로 돌아간 후 한바탕 난리가 났다고 한다. 이번 일이 있고 나서 시아주버님은 혹시나 하고 처가에 전화를 했는데 형님은 시아주버님이 아프다면서 친정 부모님한테도 돈을 빌려간 사실이 드러났다. 사실을 알게 된 친정 부모님은 당연히 격노했고 시아주버님 집으로 달려왔는데 빌려간 돈 당장 내놔라 이런 입벌구, 특히 친정 어머니는 네가 그러고도 내 딸이냐며 머리끄덩이를 잡고 노발대발, 형님은 엉엉 울면서 잘못했다고 빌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다고 한다. 그 후 형님은 카드 빚 등을 자기 힘으로 갚기 위해 풀타임으로 파트 근무를 시작했고 카드 빚을 갚는 건 물론 나한테 민폐를 끼친 것에 대해서도 위자료를 지불하라고 시아주버님이 단단히 일러둔 모양이었다. 하지만 일머리가 없는 형님은 제대로 못한다고 매일 직장에서 야단을 맞았고 직장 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다고 시아주버님 앞에서 하소연을 했다는데 그따위 하소연을 들어줄 상황도 아니고 시아주버님은 자업자득이라고 일축한 후 만약 그만두면 이혼이라고 했다고 한다. 이제는 한가하게 파친코에 다닐 돈도 시간도 없어진 형님은 나를 찾아와서 징징거렸다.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동서가 날 용서했다고 하면 우리 남편도 누그러질지도 모르잖아. 내가 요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남편한테 매일 혼나고 우울증 걸리기 딱이야. 아, 부탁해. 나 좀 한 번만 살려줘. 라면서 나더러 자기를 도와달라고 했지만 그동안 나한테 끼친 민폐를 생각하시라. 암만 징징거려봐야 나는 도와줄 생각 1도 없다. 내 바람이라면 형님이 자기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다시는 나를 이용해서 자기 사리사욕을 채울 생각은 꿈도 꾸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